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닭고기를 주제로 해서 아름다운 요리가 이 식탁에 차려지겠죠?
네. <laughs> 네.
예, 저도 이와 매칭이 막, 매칭이 되게 아름다운 와인을 골라야 할 텐데요.
네.
웃기죠? 와인을, 아, <laughs> 와인을 아름답게 고르고 싶은 저의 욕심이 여기 조금 담겨 있습니다.
와인이 아름답다. 네.
네.
나.
예, 제가 오늘 고른 와인은 음, 닭고기를 주제로 했기 때문에 예, 비냐, 마이포, 칠레 blended 화이트 와인을 골랐어요.
네.
예, 보통 화이트 와인 하면 해산물 많이 생각나시죠?
그쵸. 생선이나 해산물.
예, 예.
그렇죠.
그쵸.
음, 예, 저희가 뭐 해산물을 했을 때 뭐 샤르도네, 우리가 많이 배웠던 샤르도네나 쇼비뇽 블랑 많이 매칭을 했었는데요.
네.
이거는 세미용과 무스카텔이라는 포도 품종을 블렌딩한 화이트 와인이에요.
네.
음.
예, 이 화이트 와인도 물론 해산물과 잘 어울립니다. 근데 해산물을 포함을 해서 예, 닭고기와도 잘 어울리는데 오늘 주재료가 닭고기니까 오늘은 닭고기에 초점을 좀 맞출게요.
음, 네.
아, 그렇군요.
네.
어떤 향이 나는 어떤 와인인가요?
예.
포도향이 날 것 같아요, 이거.
어, 네, 맞습니다.
<laughs> 오늘 계속 이러실 거예요.
정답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이거는 이제 다른 뭐 보통 우리가 상상하는 화이트 와인과 달리 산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 화이트 와인이에요.
<laughs> 그쵸? 네.
산도가 높지 않고 과실향이 좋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드시기, 그냥 편하게 드시기 그 좋으실 거예요. 네.
아, 그럼 한번 오픈을 해볼까요?
네, 어, 비냐 마이포 화이트 blended 와인은 또 좋은 게 한 만 원대 와인이에요.
네.
만 원대 와인이기 때문에 예, 우선 편하게 고를 수 있고요.
아, 저렴하네요. 네.
예, 저는 음식과 매칭을 해서 와인을 고르는 사람이지만 언제나 서비스를 받고 싶은 입장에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코르크가 아니라 트위스트 캡
어,
음.
와인을 만나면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그쵸. <laughs> 편안하게.
<laughs> 예, 네, 그러면 네, 이렇게 도와달라고도 할 수도 있고요.
제가 따드릴까요?
<laughs> 네.
와. <laughs>
어, 이 포도 냄새.
네, 한번 따라 볼게요.
<laughs> 네.
네.
그 오늘은 또 특이하게 스테이크인데 그 육류인데도 불구하고 화이트 와인이랑 잘 어울린다고 하는 게 느낌에 지금 홍신애 씨가 하신 요리가 어, 지방이 이렇게 많은 음식이 아니잖아요.
예.
네.
그래서 어, 지방을 분해하는 뭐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한 레드 와인, 그래서 같이 레드 와인을 스테이크에 곁들이시는 걸로 이렇게 인식들은 돼 있는데 지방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음식 자체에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게 화이트 와인 쓰시는 것 같아요.
네. 그쵸. 굉장히 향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하지만 저는 여기서 욕심을 조금 더 낼게요.
어, 정말요?
어, 예.
네.
예, 오늘 홍신애 씨가 여러분께 맛과 아름다움의 두 마리 킹콩을 잡게끔 도와드렸잖아요.
<laughs> 그쵸?
예, 예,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저는 분위기까지 세 마리 코, 예, 세 마리 코끼리?
아,
<laughs> 예. 예, 세 마리 킹콩을 잡게끔 도와드릴 건데요.
아까 어떤 놈은 나한테 고릴라라고 그랬단 말이야. 그걸 방송에서 헷갈리시면 어떡해.
와, 두 개에다 이번 세 개, 세 마리의 네,
<laughs> 예, 세 마리 킹콩.
음.
음.
킹콩을 잡으시, 어떻게 잡으시려고요?
예, 세 마리 킹콩.
네.
예, 저희 프랑스에서는, 프랑스 부르고뉴 지방에서는 칵테일을 많이 만들어서
음.
음.
먹어요.
네.
예, 와인을 베이스로 해서 칵테일을 많이 만들어 먹는데요. 이렇게 집에 까시스라는 리큐르 하나 정도 있으면 참 여러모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이름이 뭐라고?
아니, 표정들이 왜 그러세요?
응, 응.
집에 이 까시스 하나씩 없으신 분들 있잖아요.
<laughs> 네, 그냥, 그냥 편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까시스요? 네.
이게 까시스라는 게 우리나라 열매가 아니라서 생소하실 텐데요.
네.
왜 집에 매실 엑기스라든가 이렇게 머루주 같은 거 있잖아요.
아. 네.
그런 걸로도 충분히 분위기를 낼 수 있는데요.
그것도 괜찮아요.
네.
복분자 엑기스 같은 거.
어, 예, 너무 괜찮습니다.
음.
너무
예쁘겠네, 그죠?
네.
괜찮지만 우리가 우선 초점은 와인을 공부하는 데 초점이 있으니까
네.
네.
까시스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 프랑스 부르고뉴 지방에서는 어떤 일부 포도 품종이 굉장히 씁쓸한 와인이 있었어요. 예, 씁쓸한 화이트 와인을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을까 했던 미식가였던 부르고뉴 한 시장이요. 아, 맛있게 먹으려고 씁쓸한 화이트 와인을 맛있게 먹으려고 시작했던 게 바로 이 와인인데요. 그게 너무 이제 대중화가 돼서 예, 그 칵테일의 이름은 그 시장의 이름을 딴 끼르라는 이름이고요.
네.
지금도 프랑스에서는 식전, 그러니까 음식을 먹기 전에 먹는 걸 apéritif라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apéritif로 예, 끼르라는 칵테일을 아직도 많이 먹고 있어요.
Apéritif.
예.
아, 그럼
음.
네.
이거를 여기에 섞어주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왜 여러분들, 아, 이거 적당히 넣어주세요. 그 말 제일 싫어하시잖아요.
그쵸.
네.
<laughs> 예, 적당히 넣는 게 참 좋은 말인데요. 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소주잔 네 잔에 화이트 와인 분량이에요.
네.
예, 소주잔 삼분의 일에 끼르를, 예, 까시스를 넣으면 됩니다.
아, 아주 약간의 소량이군요.
예, 예, 소량을 넣으면 되고요.
와.
아니, 레드 와인 됐잖아.
아, 네. 우리 아름답게 로제 와인.
<laughs> 야, 근데 이거를요, 다 혼합을 안 해하고 약간 좀 이렇게 어눌어눌한 상태에서
<laughs>
와, 너무,
네.
먹어도 굉장히 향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네, 맞습니다.
빛깔이 너무 예쁘고요. 그쵸?
음.
이렇게 흔들어서 블렌딩하는 거 맞는 건가요? 네.
예, 별거 없어요. 그냥 넣기만 하시면 되세요.
아,
여기에요, 속을 딱 보니까요, 덜 섞인 그 아지랭이 같은 게 있어요.
네.
와, 향이 더 좋아졌어요.
네. 네, 맞습니다.
깊어졌어요. 네.
까시스가 까베르네 쇼비뇽 좀 레드의 베이스가 되는 향이긴 한데요.
네.
그거를 접목시킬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어, 닭고기 육질과도 잘 맞을 거예요. 예.
와, 정말 멋진 와인이
어,
네.
소개뿐만이 아니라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네요.
어.
와, 오늘도 정말, 오늘은 다른 어느 날보다도 더욱더 멋진 와인을 우리 영 선생님이 소개해 주셨는데요.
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에도 더 멋진 와인 소개해 주실 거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지금 끼를 루아얄 조제하시는 동안에 띵띵띵 완료가 됐어요.
네.
짠짠!
맛있게 익은 치킨 사타이를 꺼내보도록 할게요.
띵띵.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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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완성 접시 좀 주시겠어요?
와!
네.
저도 이 치킨이랑 같이 그 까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딨죠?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이거, 이거.
이게 접시였구나.
네. 아까부터 홍신애 선생님이 자신의 몸 마냥 아끼시던.
아, 그러셨구나.
<laughs> 네, 예쁜 접시.
네, 이게 돌 아니고요. <laughs> 접시고요.
그쵸?
네네네.
네, 여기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놓아주시는 거예요.
아, 네.
아니, 누가 난 기와장을 갖다 놨나 아까부터 계속.
음, 기와장도 유약칠에서 구운 그릇 같은 경우에는 어, 아, 그릇, 그 유약칠에서 구운 거 같은 경우에는 그릇으로 사용이 가능하다 그러잖아요.
<laughs> 네. 네. 네, 그쵸.
네네.
요렇게.
와, 근데 음식이 이렇게 멋진 그릇에 담기니까 더욱더 맛있어 보이는 그런 효과도 있네요.
근데 왠지 그 그릇도 좀 투박하면서도 그러면서 뭔가 정리가 된 듯한 그런 느낌이 어, 굉장히 뭔가 뭐랄까 좀 크로스오버 된 듯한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
네. 음. 그쵸.
자, 됐네요.
지금 위에 뿌려주신 거는 파슬리.
네, 파슬리
네.
네.
가루. 자, 이렇게 해갖고 완성을 했고요.
네.
이거 식탁으로 좀 가져가 볼게요.
네.
네.
세팅을 해주시고요.
자, 이걸 이렇게 놓을까요?
그쵸. 자, 그러면 다 완성이 된 건가요?
네.
네, 요리는 완성이 됐어요.
소스?
지금 치킨 사타이하고, 아이고, 피넛
음.
땅콩 소스.
소스를 안 담았네요.
네.
뭔가 이상하다 했더니
네.
<laughs> 저도.
제가 이렇게 애 둘 낳고 나서 정신이 없어졌어요. 이렇게.
<laughs>
자, 피넛 소스 이렇게 한쪽에다가 같이 담으셔서 찍어 먹을 수 있도록 하시면
네. 음.
자, 와인을 제가 좀 치워볼까요? 네.
자, 이렇게.
자, 앞으로 살짝만 담아보겠습니다.
와. 자, 이제 멋진 식탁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네.
와, 역시 푸드 스타일리스트여서 그런지 음식이 더욱더 맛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과연 어떤 맛일지 너무나 궁금해집니다. 자, 방청객 두 분과 함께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함께 해주실 분 계신가요? 와, 오늘 반응이 정말 뜨거운데 너무 먼저 손을 들어주세요.
아, 네. 일단. <laughs>
자, 나와주시고요.
Life's Good. Live 맛 Show.